초밥 포장 용기나 프라이팬 냄비 등의 조리 도구에 있는 검은색 플라스틱에 주의해야 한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암을 유발하고 호르몬을 교란하는 화학 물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연구 단체인 독성 물질 없는 미래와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가 최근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초밥 접시와 구슬 목걸이, 주방 도구 등에 사용되는 검은색 플라스틱에서 상당히 높은 수치의 발암 물질이 검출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실험에 사용된 가정용품 20개 가운데 17개 제품에서 난연제가 발견되었습니다. 난연제는 불에 잘 타지 않도록 제품에 첨가된 화학물질로 암을 유발하고 호르몬을 교란할 수 있습니다. 이 난연제는 플라스틱 주방 도구를 가열할 때 음식으로 섭취되거나 어린이가 장난감을 빨면 침을 통해 몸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미국 환경보호청은 일부 난연제가 갑상선 문제, 생식관 합병증, 신경 독성 및 암에 영향을 줄수 있으며 어린이의 경우 운동 능력 저하와 인지 발달 지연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누리꾼들은 주방 도구는 플라스틱 대신 스테인리스나 나무를 사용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배달이나 외식은 피할 수 없으니 난연제 사용을 제한하는 법이 필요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김밥집 같은 데만 가도 플라스틱 조리기구 많이 쓰던데 애들 장난감은 선 넘는 거 아니냐 하나하나 다 신경 쓰면 먹을 수 있는 건 없다 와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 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한 종목, 바로 대원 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아졌습니다. 그래서 한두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시. 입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었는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AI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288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AI 산업에 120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62%나 차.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ai 산업이 더욱 가속화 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674-6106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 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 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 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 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 하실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674-6106. 참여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